새롭게 돌아온 이탈리아 정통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디아도라와 함께한 이번 화보에서 이승윤은 다채로운 표정과 포즈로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과시하며 프리미엄 스포티 룩을 완벽하게 소화했다. 무대에 단 1년 밖에 나오지 않는데 가수 이승윤이 해온 일은 정말 믿기지 않는다. 미지의 가수 브랜드에서 지금까지 이승윤은 상상을 초월한 급속한 발전으로 국내 언론에서 이상한 현상으로 거듭 언급되고 있다. 국내 음악 시장에서 이승윤은 구글 트래픽 1위에 올랐으며 다른 유명 가수들보다 확고한 발판을 마련했다. 뿐만 아니라 이승윤은 새로운 앨범 발매를 준비하고 있으며 2021년 6월 발매될 예정이다. 다음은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음악 시장 중 하나인 미국에서도 발매될 예정이다. 뿐만 아니라 이승윤의 신곡 시리즈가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승윤의 사진이 아트스타일 매거진 4월호 뒷표지를 장식했다. 이승윤은 팬들 모두에게 줄 최신 앨범 발매를 기다리고 있었다. 단순한 음악 제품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어요 고 밝혔다. 이번 새 앨범에서 자신의 성공을 얼마나 믿느냐는 질문에 그는 모두를 행복하게 할 만큼 많은 매출을 올리지 않는다. 청취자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양질의 음악이 필요합니다고 말했다. 이승윤의 새 앨범 개요를 보면 좋은 제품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매 라운드 열심히 준비해 무대에 섰고 감사한 결과를 얻었지만 확실히 경쟁과 안 맞는 성격인 것 같다. 두 번은 절대 못할 것.